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각장애인이고요. 이제 중도 시각장애인으로서 장애인이 된 지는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운동을 별로 안 하고 있다 보니까 102kg까지 쪘다가 24년 2월 14일에 삼영복싱을 처음 들어와서 이제 복싱장에 이제 아주 좋은 관장님이신 노삼영 관장님을 만난 다음에 이렇게 좋은 기회로 권투를 하게 되어서 지금은 80kg 정도까지는 뺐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저는 이제 한 80kg로 이제 만족을 한다고 했는데 이제 관장님께서 72kg까지 내려가지고 이제 명예지만 프로 라이센스 한번 도전해보자고 하셔가지고 한번 도전해보려고 내년에 그런 각오로 지금 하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일하는 걸 좀 같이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지금 경기도 시각장애인 복지관이라고 삼순동에 있는 이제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노삼영 관장님 덕분에 이렇게 시각장애인이 되고 나서도 운동을 하면서 좀 자신감이 솔직히 많이 없었어요. 장애인이 되고 나서 좀 이게 운동도 안 될 거고 헬스장이나 이런 데 갔을 때 다 안 됐을 텐데 권투는 될까? 라고 했는데 이제 관장님 덕분에 좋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늘었고 지금 직원들도 제가 살을 빨리 빼면서 이제 자신감이 많이 올라간 게 많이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덕분에 올해 좀 많은 일들이, 좀 좋은 일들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와 같은 시각장애인들도 이렇게 이런 좀 안 될 것 같은 이런 복싱 같은 운동들이 다 가능하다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현재 유튜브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명은 이제 영어로 블라인드 파이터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시각장애인들 또는 이제 시각장애가 아니더라도 이제 많은 사람들께서 운동에 동기가 좀 없는 분들에게도 아, 시각장애인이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나도 좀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동기부여를 해보기 위해서 한번 유튜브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는 일단 지금 유튜브 구독자 한 250명을 넘겨보는 게 목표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 라이센스 자격증 한번 따보고, 이걸 통해서 이제 좀 건강도 많이 챙기면서 이제 제가 또 일적으로 또 이제 따야 되는 자격증들이 좀 몇 개 있어요. 사회복지 자격증이라던가 아니면 점자 자격증 같은 게 좀 있는데, 이런 것들 좀 열심히 더 노력해보고 딸 수 있도록 체력을 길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할게요. 구독, 좋아요. 근데 너무 약간 좀.